이어서 국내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종교시설과 학원 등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이 속출하면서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보름 만에 다시 500명대로 늘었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동량이 느는 설 연휴를 중대 고비로 보고 있습니다. 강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설 연휴 첫날인 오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504명 발생했습니다. 주초 200명대까지 줄었던 확진자가 어제 400명대를 기록한 데 이어 500명대로 올라선 겁니다. 특히 서울과 경기, 인천에서만 383명이 늘어 국내 발생 환자의 82%가 수도권에 집중됐습니다. 좀처럼 잡히지 않는 일상 속 집단 감염이 문제입니다. 경기도 부천 영생교 승리제단과 관련해 44명이 추가 확진됐고 영생교 신도가 강사로 일한 오정 보습학원 관련 4명이 양성으로 판정돼 누적 확진자는 100명을 넘었습니다. 서울 용산 지인 모임과 성동 한양대병원, 강북 사우나 관련 확진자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감염 재생산 지수가 수도권에서 2를 넘었다며 설 연휴 확진자 증가를 우려했습니다.
타향에서 살던 많은 분들이 이동하고 만나는 것이 감염 확산의 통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설 연휴라는 이유로 방역에 대한 긴장의 끈을 놓아버리면 그간의 고통과 인내를 헛되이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비상이 걸린 가운데 정부는 연휴 기간 확산 추이를 지켜본 뒤 모레 사회적 거리두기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티비에스 강세영입니다.